아, 위- 옆에 윙맨 맞았어.
배 아프.
아, 뭐야. 아.
개피.
And I've been chillin', watching the ocean with you. Baby, up with a slow motion crew. And we up in our clouds when people change, but not us. And we just chillin', kicking it, kiss.
나 프레데터랑 같은 집 선택한 것 같은데. 맞네.
나 모잠비크 황금. 자기감.
나도 모잠비크 황금인데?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쓰세요 이거.
싸운다.
우와, 씨! 나 피 채울 거 없어.
나이스.
주사기 있으신 분? <laughs>
없어요. 쉴드 셀밖에.
큰일 났다.
깜짝이야.
야진님 이걸로 와봐요. 야진님 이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앞집에 하나 다운. 여기.
일단 하나라도 드세요. 어디지?
여기.
앞집, 앞집.
응. 이 층.
점프 패드가 없는데 내가?
올라왔다.
얘 개피. 나이스.
개피 아니 아니
모잠비크로 잡았어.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 모잠비크 갑자기 drop되네 이거? 아홉 발이에요 심지어 야진님.
에? 어, 그러네?
아홉 발이야. 어.
뭐야? 모잠비크 왜 아홉 발이야?
레전드다.
야, 이러면 존나 사기지.
이러면은 그 이바 shield 이바 그거 사기인데?
약간 행복회로 돌리는 사람들 같아요.
아니 진짜로 행복회로가 아니라 좋아 보여요.
어? 아니, 아, 추공탄이 없구나, 이거.
그래도 나 이거 그래도 좋은데 내가 봤을 때.
음. 어, 깜짝이야, <laughs> 진짜.
야, 모잠비크 황금 왜 이렇게 많아?
뭐 지금 만우절이라서 뿌리는 뿌리는 건가요?
저도 들면 되나요?
뭐지?
만우절 타임인가 진짜?
<laughs> 이게 뭐야?
어? 야진님 야진님 shotgun 장전되는 거 한 칸에 사십사 발도 장전되는데 나?
에?
나 한 칸에 사십팔 발 들어가. 가방에.
뭐, 뭐가요?
가방에 사십팔 발 들어가. 사, shotgun.
한번 싸볼까? <laughs>
그러네?
봐봐 가방.
그러네?
뭐야?
사십여덟 발 들어가네?
이거 뭐 만우절 때문에 들어가는 건가요? 뭐야 이거?
잡았고.
위에, 머리 위에. 고밥.
펑. 이건 아니고 거의.
뭐야, 저건 추궁탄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모잠비크 제 거예요.
모잠비크?
제가 썼어.
그러니까 추궁, 추궁탄 있, 들었어요?
아니요.
깜빡했어요, 레이스.
네.
이 새끼들 모잠비크 다 쓰고 있어. 잠깐만.
아 이거 피아나. 이거 잡아줘요. 다 피아나야. 라라도 피아나. 얘 텔 타고 가네. 라라. 텔 타고 갔어.
잡았는데?
자생, 자생, 레이스 자생.
살려, 살려, 살려.
다 잡았어요?
네. 있으면 드릴게요.
저 있다. 쟤네 하늘에다 추궁탄 이거 모잠비크 쏘고 있다 이 새끼들.
<laughs> 죄다 모잠비크 들고 다니는구만 지금. <laughs> 이거. 아니 게임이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저 전판은 안, 어, 사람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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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뺄 수 있겠지? 음.
저 주사기 주세요. <laughs> 주사기 주세요.
잠깐만요.
어, 뭐야, 옆에 왔어.
펑, 피아나.
바닥에 뿌려놓을게요.
백구십오 떴거든요?
양쪽인데?
아빠 갈았어요, 걔. 아빠 깨고.
야, 이 미친놈들아!
와, 다, 다 모잠비크 쓰네? 오케이.
개피? 진짜 개피 한 대만.
아, 이게 안 맞네.
아, 다 모잠비크 쓰네. 개극혐이다.
야, 이 뭐야, 딴 팀 왔다. 야, 모잠비크부터 쏘냐? 다 안 꺼져?
하나 다운.
다 꺼져.
다 모잠비크 쏘는 이 세상.
그니까요. 모잠비크에 놓으니까 되게 수치스럽다.
와.
하나 더. 예.
아, 뭐야. 아. 아. 아니, 미친 모잠비크. 아, 안 보인다.
세 발 나가는 건가?
세 발일 건데? 어, 뭐야? 온다.
온다.
오냐?
화갑.
야, 최강 모잠이다. 까불지 마라.
저긴 피이공이공 추공탄 나왔는데 저쪽? 어디야? 어디서 거야?
너이 개놈 새끼 너.
뒤에도 붙어요.
아!
와, 진짜.
<laughs> 어이, 미친 게임이다 있어 이게. <laughs> 아, 모잠비크 들고 다녀. <laughs> 와, 미쳤어 게임 진짜. 일로 들어갔다.
Contact with enemy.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우리 문 닫고 관전하는 거 진짜.
Nice.
음.
<laughs> 개쩔었다. 오오오. 어? 안돼 안돼, 피치워 피치워 피치워. 어?
아이고.
이거 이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추궁 달려있는 건데 이거.
음... 다시 가시죠.
오케이.
Let's go! Allons-y!
야, 초반에
아, 세 명이서 태보하면서 달려다가 뻔했네, 진짜.
They're not getting back up from that.
하.
Nice work. You're good.
애들 있거든요?
네.
Reloading.
이거 터져나오고.
Enemy down.
잡았다.
Wow, looks like that was the last one in the squad.
싸운다.
Charging on my shields. Opening fire on the enemy. I am taking fire, friends. Enemy taken down.
모잠비크 내놔 이 새끼야!
Frag out! Ah, I'm hit! Squad is attacking us.
코스틱 개피 여기 위에.
나 모잠비크 먹어.
Healing. Ah, this is taking too long.
간다 간다.
아,
모잠비크로 잡았어.
This is taking too long.
제발 그만 와.
아니 이거 그냥 단기 단기 이벤트 같아요. 단기 이벤트. buff된 거 확실히 buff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만우절 이벤트 뭐 그런 것 같은데 이벤트 모드 아니고 일반 게임인데 지금 패치를 이렇게 했어요 얘네들이. 연사료.
I saw someone, and I don't think they're selling cookies.
오케이. 또 한 명 모잠비크로 한번 살살 녹여봐.
확인.
왼쪽 집에도 있어요. 오른쪽이랑.
It's go time!
우와 녹았다. 젠장. 아 위- 옆에 wingman 맞았어. 야. 아 뭐야. 아
Look out, grenade!
개피.
Rip down that one.
살려줘. 데이브님 잠깐만.
Down that one.
오 잡았어. 모잠비크로 잡았어.
Reloading. Mira, that was the last of that.
아이고. 아이고.
Repairing.
발소리? 사운드?
어?
미쳤나.
밖에 있나?
네, 바로 창문에.
아씨 저거 뭐야. 어이 뭐야.
뒤에 뚫림, 뒤에 뚫림, 뒤에 뚫림.
개피.
뒤에 뚫렸어요. 조심.
Recharging shields.
개피? 어딜 모잠비크가.
지금
깼다.
진짜 개쎄 모잠비크.
아,
<laughs> 게임 잘 만들었다. <laughs>
갓게임이 돼버렸네.
모잠 모잠 게임. 이게 뭐 아홉 발이 유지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 진짜 사기니까.
아홉 벌에 추궁이 붙는다면?
근데 솔직히 보면 이바도 여덟 발이잖아. 이거 이거 솔직히 그냥 좀 연사력 빠른 이바 아니야? 까놓고 얘기하면? 그잖아.
연사력이 좀 많이 빠르잖아요?
<laughs>
이거 이바보다 훨씬 빠른 것 같은데?
그니까요. 연사력 빠른 이바.
이것도 될거? 이거 비트 이것도? 안 되네. 죄송. 국뽕 비트 될 줄.
근데 이게 애매해 모잠비크가. 네다섯 발 하면 피킵한테 묻힐 거 아니야. 솔직히 네다섯 발 하면은 피킵한테 묻히지.
근데 이거 업데이트가 어떻게 이렇게 바로 된 거지? 우리 뭐 업데이트 안 했잖아요.
그니까요. 설치도 안 하고 바로?
에, 에, 발소리 발소리.
네, 갈게요.
새끼들 장난치고 있는데?
머리 위에.
지붕이 하나 눕혔다! 아, 지붕이 눕혔어! <laughs>
동갑이네.
태어나.
다운.
그거 잡아요. 그거야 그거야.
살릴게요, 잠깐만요.
아, 이게, 이게 단점이 있긴 하네.
And that's all of them. Good job, compadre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단점이 있어, 단점이.
남발의 오리.
상대, 상대를 잡고 나면 나도 같이 누워있다는 거?
<laughs>
<laughs>
너무 치명적인 단점 아니에요?
야, 너네 왜 모잠비크 안 들고 다니냐?
이바 들고 다니는데 이 친구는?
그니까. 건방지네.
라스트 누구지?
Grappling.
사운드.
짱모잠비크.
어, 여기.
저, 저, 저 가다.
Over there.
이 근접, 근접전밖에 안 되네. 생각해보니까.
고갑. 거의 다 갈았어요.
Charging up my shields.
실드 충전한다.
<laughs> 모잠비크 때문에.
I am taking fire, friends.
와, 디보션이야!
Enemy taken down.
가요.
I am
와! <laughs> 까바는 거의 깼는데.
잠깐 잠깐.
아, 데미지 넣었는데.
뒤에 미라지 있거든요? 잠깐만.
아우, 목 아파.
뒤에 미라지
Come on,
<laughs> 이거 봐.
봐주세요.
compadre. Get up. Come on, come on, come on.
뭔가 하나 눕히고 있, 눕히고 나면 나도 같이 누워있어. <laughs>
Good looking ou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I am repairing myself.
근데 힐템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다. <laughs>
여기 위에. 집 안에. 가 밖에.
뒤에 뒤에 뒤에.
That one's out. Charging shields.
<laughs>
Come on, come on.
개 녹였어.
Healing. Ah, oh, this is taking too long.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와, 모잠비크.
Throwing Arc Star. Here I go.
<laughs> 모잠비크 마무리. <laughs>
아, 웃겨.
아, 존나 웃긴다 진짜.
판이 진짜 웃기게 돌아간다.
<laughs>
아, 개오바야 이거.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아 이거 일 게임 하면 안 되겠다. 아유 씨. <laughs> 멘탈 깨질 것 같은데. 아, 모잠비크로 천오백 킬 넣었어. <laughs> 쌍모잠비크로 천오백 킬 넣었어. <laughs>
게임이 미쳐가는데 점점.
와, 돌았네 이거.
And I've been chillin', watching the ocean with you. Baby, up with a slow motion crew.
아.
And we up in our clouds when people.